9월의 첫 월요일인 오늘 전국이 흐린 가운데 동쪽 지방과 제주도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오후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내리겠고요. 특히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요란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 모두 좋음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강수의 영향 및 대기 확산이 원활하여 청정한 대기 상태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이 계속되겠는데요. 남부지방도 강수의 영향 및 대기 확산이 원활하여 좋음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당분간 원활한 대기 확산 및 강수의 영향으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다만 중부지방과 경상북도를 중심으로는 많은 비가 예상되고 있는 만큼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하셔서 피해가 없도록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